장사는 좀 잘 되니? 갑자기 김밥은 왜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너 나이에 분식집이나 하는 애들이 어디 있어?
분식집이 뭐가 어때서 그래? 엄마도 김밥 말고 떡볶이 팔아서 나랑 동생 키웠잖아. 나도 회사만 다니기에는 월급이 너무 적어서 이러다가 이번 생엔 집도 못 사겠어.
김서방이랑 둘이 열심히 회사 다니면서 벌면 되는데 뭐하러 힘든 김밥집 일을 배웠어.
힘들긴 뭐가 힘들어. 나보다 엄마가 훨씬 더 힘들었지. 엄마는 옛날에 몇 년 동안 24시간 장사했었잖아. 그때 며칠씩 가게에서 먹고 자고 했던 거 기억나?
말도 마라. 그때 내가 정말 일하다 쓰러지는 줄 알았다니까? 그래서 너한테만은 김밥집 일을 안 시키려고 했었는데.
됐어. 내가 뭐 엄마가 시킨다고 하는 애야? 내가 돈 벌고 싶어서 알아서 하는 일이니까 괜히 엄마가 죄책감 갖고 그럴 필요 없어. 장사 잘해서 돈만 잘 벌면 그만이지. 뭐가 더 중요해.
그래도 너희 시댁에서 보기에는 그게 아닐 거야. 보고 배운 게 저런 일이라서 지 엄마 따라 김밥집 한다고 손가락질 할까 걱정이 돼.
그런 이야기 하지도 마. 시댁에서 지금까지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맨날 앞에선 돈 있는 척, 고상한 척 다 해놓고 뒤로 우리 남편한테 돈 좀 달라 하는 걸 누가 모를 줄 알아? 지금까지 어머님 아버님이 나 몰래 뜯어간 돈만 1,000만 원이 넘어.
그 양반들도 참 자식 며느리 사는데 도움을 주지는 못할 망정.
아무튼 나 진짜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 동네에 젊은 애엄마들도 많아서 김밥이 꽤나 잘 팔리거든. 저희 부모님은 예전부터 분식집을 운영하고 계세요. 떡볶이도 맛있고 튀김도 맛있고 이것저것 다 맛있지만 김밥이 맛있기로 소문난 곳이거든요. 매일 엄마가 직접 재료 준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김밥을 만드시는데 한때는 너무 장사가 잘 되니까 근처에 2호점까지 차리실 정도로 손님이 몰려왔습니다. 그땐 저도 대학 다니던 시절인데 방학 때 알바비 받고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할 정도였어요. 지금은 두 분 모두 나이도 있으시고 분식집 일이라는 게 손도 많이 가고 힘이 들어서 두 번째 가게는 정리하시고 본점만 운영하고 계십니다. 저는 대학 졸업하고 평범한 회사 들어갔었는데 결혼하고 아이 낳으면서 하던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 보면서 몇 년 지냈어요. 남편 월급만으로는 사는 것이 너무 팍팍해서 올해 들어 다시 직장을 다닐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부모님에게 분식점 일을 좀 배워서 김밥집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가 젊은 애엄마들 많이 사는 신도시인데 맛있는 김밥집이 없더라고요. 꼬마김밥도 좀 하고 아이들 먹기 좋게 자극적이지 않도록 만들었더니 개업하자마자 입소문이 나서 꽤나 장사가 잘 되는 편이었죠. 하지만 이런 상황을 못마땅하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바로 저희 시부모님이었습니다.
멀쩡히 집에서 애나 보고 있을 것이지. 갑자기 무슨 분식집을 한다고 해서 이난이야? 그거 하루 종일 김밥 말아서 팔아봐야 얼마나 한다고. 그냥 남편 벌어오는 월급으로 집에서 살림이나 알뜰하게 해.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남편 월급으로 생활이 힘들어요. 직장을 다시 다니기에는 제가 너무 공백이 길어서 못할 것 같고요. 그래도 부모님 어깨 너머로 배운 김밥 하나만큼은 자신 있거든요.
요즘 누가 그런 동네 가게에서 김밥을 사 먹니? 다 깔끔한 체인점이고 편의점이나 마트만 가도 널리고 널린 게 김밥인데. 괜히 너가 뭐 한다고 나섰다가 내 아들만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제가 알아서 장사한다는데 남편이 왜 고생해요? 가게 차리는 돈도 거의 다 제 돈에다가 저희 친정 부모님에게 조금 빌린 게 전부인데 남편 돈 한 푼 가져다 쓴 적 없고요. 어머님 아버님한테도 돈 빌려달라 소리 안 할 테니까 아무 걱정 마세요.
어휴, 저 말하는 것 좀 봐. 말이나 못하면 밉지나 않지. 장사를 하더라도 남들이 보기에 멋들어진 걸 할 일이지. 하필해도 구질구질하게 분식집이 뭐냐?
분식집이 뭐가 어떻다고 자꾸 뭐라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 부모님도 김밥 팔고 떡볶이 팔아서 저희 가족 다 먹여 살리셨어요. 어머님한테 죽어도 피해가는 일 없게 할 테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세요.
됐다 됐어. 너는 어른이 걱정을 해줘도 옳게 들을 생각을 안 하니까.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면 답답해 미치겠어. 그거 김밥 3,000원짜리 팔아서 얼마나 잘 되나 두고 보자.
저희 결혼하고 지금까지 뭐 하나 보태준 적 없는 시어머니가 개업한 지 얼마 안 되는 날 연락해서 한다는 소리가 겨우 저런 식이었죠. 시댁 형편이 그리 좋은 상황도 아니고 결혼하고 난 뒤에도 시모가 남편에게 몰래 연락해서 50만 원, 100만 원씩 빌려달라 하셨기 때문에 남편이 저 모르게 마이너스 통장까지 만들 정도로 시댁 상황은 형편없었죠. 물론 아이 낳고 난 뒤 남편이 마이너스 통장을 제게 들킨 이후로는 절대 시댁에 돈 퍼주는 일 없도록 관리하고 있긴 하지만 그 뒤로 저를 노골적으로 싫어하십니다. 별로 잘난 것도 하나 없고 시부모 노후 준비조차 하나도 안 된 주제에 친정 부모님이 분식집을 한다는 이유로 은근히 무시 많이 하셨어요. 안 그래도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으로 가게 차려서 정말 열심히 해볼 생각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저런 소리까지 해대니 이를 악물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절대 망할 수 없었고 제가 잠을 줄이면서까지 김밥 재료 만들고 다른 곳들은 흉내낼 수조차 없을 정도로 푸짐하게 만들어줬더니 장사 시작한 지 반년 만에 제 투자금 다 뽑고 친정 부모님에게 빌렸던 돈도 다 갚을 수 있었어요. 가게는 배달이 항상 밀려있고 매장 앞에 줄을 설 정도라서 직원을 3명이나 더 뽑았지만 도저히 밀려드는 주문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친정엄마에게 SOS를 쳤고 결국 옆 동네에 2호점을 내기로 마음을 먹었죠.
가게자리도 이미 다 알아본 상태고 저희 엄마가 2호점이 자리 잡을 때까지는 도와주기로 하셔서 순조롭게 오픈 준비를 하던 중이었어요. 그때 돈 냄새를 맡았는지 또다시 시어머니가 제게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장사는 좀 되니? 동네 아줌마들이 너네 가게 김밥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
네, 덕분에 좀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무슨 일로 연락을 하셨어요?
우리 아들한테 들었더니 다음 달에 2호점을 오픈한다면서? 장사가 얼마나 잘 되길래 벌써 2호점을 내?
장사도 장사인데 주문이 너무 몰려서 가게 하나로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도 2호점이 있으면 양쪽으로 주문이 나뉠 테니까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서요. 어차피 체인점도 아니라 가게 하나 차리는데 큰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저만 조금 더 고생하면 지금보다 낫겠죠.
원래 가게를 새로 내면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겨놓는 것도 중요한데 너 혼자서 두 곳을 어떻게 다 관리하려고?
가까우니까 제가 배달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해야죠. 그래도 2호점에 친정엄마가 몇 달 도와주기로 하셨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걸 자꾸 궁금해하세요? 제가 뭐라든지 별로 관심 없으셨잖아요.
아니, 며느리 하는 일이 잘 되니까 나도 좋아서 그러지. 일손이 부족하고 바쁘면 좀 도와줄까 해서 연락한 거야. 아무래도 새 가게엔 믿을 만한 사람이 있어야 할 거 아니니.
믿을 만한 사람이요? 누구 아시는 주방 이모님이라도 있으세요?
주방 이모는 무슨, 내 딸이 경영학과 나왔잖아. 그런데 재작년에 애 낳고 계속 집에서 쉬고 있으니까 애는 내가 봐줄 수 있으니 네 신우한테 두 번째 가게 봐달라고 해라. 경영학과 나왔으니까 돈 계산은 귀신이야.
네? 경영학과요? 그딴 건 아무 관심 없고 김밥만 말 줄 알면 되는데? 아가씨가 김밥 말 줄 알아요? 안 그래도 사람 손이 부족하긴 하거든요.
김밥 마는 건 못 배운 주방 아줌마들 시키면 되는 거고. 너도 이제 가게가 두 개니까 돈 들어오고 나가고 계산하는 사람이 있어야 할 거 아니냐. 경리 봐주는 사람 필요할 테니까 내 딸 데려다가 가게 돈 관리 시키라는 거지. 가족보다 믿을 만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아니요. 김밥도 말 줄 모르는 사람은 저희 가게에 필요 없어요. 경영학과가 아니라 뭐 경영학과 교수님이 오시더라도 김밥집에서 김밥 말 줄 모르는 사람을 어디다 쓰겠어요? 우리 가게 돈 관리는 제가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어머님 볼일이나 신경 쓰세요.
너는 말을 해도 참 내가 걱정되니까 하는 말이지. 나중에 돈이 비내만 해 울고불고 해도 소용없어.
아마 신우가 돈 관리하면 진짜 돈이 빌지도 모르겠네요.
그게 무슨 뜻이냐? 너 지금 내 딸 도둑 취급하는 거야?
저는 바빠서 이만 가봐야겠어요. 어머님이랑 노닥거리고 장난할 시간 없거든요.
너 진짜 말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할 거야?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지부모가 우습냐?
시모가 제 가게에 신호를 꽂아 넣으려는 이유가 너무 뻔하잖아요. 그 늙은 너구리 같은 속셈을 제가 모를 것 같습니까? 돈 좀 버는 것 같으니까 뒤로 돈 빼돌려서 용돈벌이나 해볼 심산이었을 텐데 요즘 현금 주고받고 하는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전부 핸드폰 어플로 주문 들어오고 매장에 오는 손님도 카드 결제하세요. 머리가 나쁜 건지 돈 욕심에 눈이 멀어버린 건지 그렇게 저한테 하찮은 분식집이나 한다고 뭐라 하더니 결국 돈 욕심은 나나 보네요. 아무리 제가 돈을 썩어지게 벌더라도 시댁에는 용돈 한 푼 줄 생각 없습니다. 남편도 또다시 뒤로 돈 빼돌려서 시모 가져다 주면 바로 이혼할 생각하라고 해서 지금은 남편 월급도 전부 제가 관리하거든요. 나 힘들고 어려울 때 도와준 사람들이나 챙겨야지. 손가락질한 사람들은 잘해줄 필요도 못 느끼겠어요. 신우가 경영학과를 나오든 법학과를 나오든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김밥은 아줌마들이나 말고 자기는 돈 관리만 하겠다고요? 진짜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제대로 하고 앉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나 이번에 남편이랑 같이 창업하려고. 언제까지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직장 생활하면서 살 순 없잖아.
그래, 대단하다. 요즘 뉴스 보니까 자영업자들 많이 힘들던데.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하는데?
너도 알다시피 내가 쿠키랑 케이크를 좀 만들 줄 알잖니? 남편이 커피 배워서 바리스타 할 거고 나는 디저트 만들어서 카페 차릴 거야. 전부 유기농 좋은 재료 쓰고 내가 만드는 실력 정도면 우리 동네 카페 수준에서는 내 가게가 제일 낫겠지.
아, 카페? 그런데 요즘 카페 너무 많지 않니? 큰 길 사거리에서 우리 집까지 오는 데만 10개가 넘게 있는데. 경쟁 너무 치열한 것 같은데 그중에서 잘 될 수 있을까?
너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사람한테 그런 기운 빠지는 소리를 하고 그러니? 어차피 커피 맛이야 다 거기서 거기고 내가 디저트를 더 맛있고 예쁘게 만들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니까. 지난주에도 남편이랑 동네 카페 다 돌아봤는데 맛도 없는데 비싸기만 하고 다들 장사 정말 대충 한다니까? 난 절대 그렇게 안 할 거야. 케이크 하나하나에 정성 들여서 만들어야지.
그래, 잘 됐으면 좋겠다. 나중에 너희 가게 오픈하면 커피 마시러 맨날 갈게. 제 10년지기 고등학교 동창 친구는 작년에 같은 회사 다니던 남자친구와 결혼했어요. 비록 그 회사가 작은 중소기업이었지만 수십 년 이력이 있는 탄탄한 곳이었고 연봉이 높진 않더라도 잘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다닐 수 있는 회사였어요. 그래도 두 사람이 맞벌이하고 있으니까 조만간 아이도 낳고 열심히 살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인생은 한방이라고 하면서 둘 다 회사를 그만두고 카페를 창업했어요.
사실 친구가 만드는 케이크나 쿠키 등을 몇 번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맛있긴 맛있었지만 제 생각엔 돈 받고 팔 정도는 아니라고 느꼈었거든요. 요즘 카페들도 너무 많고 대형 프랜차이즈도 주변에 많이 생겼는데 친구의 어설픈 실력과 마음가짐으로는 장사를 해서 성공할 수 없을 것만 같았죠. 그래도 본인들의 인생이니 제가 뭐라고 해줄 말은 없었고 2달 후에 카페가 오픈했다고 해서 몇 번 가서 매상을 올려줬고 그 뒤로는 저도 거의 가지 않았습니다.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가게에 잘 가지 않게 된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했죠. 비싸고 맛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카페 실내 인테리어가 특별하게 예쁜 것도 아니었고 친구의 장사하는 모습을 보니 손님들에게도 그리 친절한 편은 아니었어요. 저러다 망하기 딱 좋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1년도 버티지 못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요즘 장사 진짜 안 되니까 미쳐버리겠네. 왜 이렇게 손님이 없는 거야? 큰 길가에 새로 생긴 프랜차이즈 매장 때문인가?
글쎄, 아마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거긴 디저트 맛있다고 유명하잖아.
그나저나 너도 요즘 우리 가게에 얼굴 안 보인다?
아, 회사가 너무 바빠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래. 나중에 좀 한가해지면 그때 다시 커피 마시러 갈게.
그래, 꼭 좀 와서 매상 좀 올려줘. 진짜 요즘 왜 이렇게 파리만 날리는지 모르겠다. 우리가 이 정도면 다른 카페들은 다 문 닫아야 하는 거 아니야?
물가가 너무 올라서 직장인들 월급으로는 커피 자주 사 마시기 힘든걸? 나도 요즘은 회사 구내식당에서만 점심 먹잖아.
나도 그냥 회사 계속 다닐 걸 그랬나 봐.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 줄은 몰랐지. 오늘 만든 케이크들도 그대로 다 남았는데 이걸 어떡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너가 퇴근하는 길에 와서 좀 사가면 안 될까?
미안해. 나도 용돈이 다 떨어져서.
이 많은 걸 다 어쩐다? 진짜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저는 친구가 망할 거란 것을 알고 있었고 아마 그 카페에 와본 손님들도 전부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한 번 와보면 두 번 다신 가고 싶지 않은 곳이었는데 장사가 될 리가 없었죠. 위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커피나 케이크들이 특색 없고 맛도 없었으니 파리만 날릴 수밖에요. 큰 대로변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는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지만 제 친구 가게는 아무리 봐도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대로 가면 얼마 못 가서 장사를 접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제 예상은 적중했어요. 정확히 친구가 가게 오픈한 지 1년하고도 한 달이 더 지났을 때 가게를 이미 부동산에 내놓았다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나 이제 도저히 못 버티겠다. 이젠 월세 내는 것도 무리야. 부부가 한 달 내내 일하는데 남는 돈이 100만 원도 없네.
그래, 그동안 고생 많이 했어. 운이 없었다 생각하고 일단 정리하고 좀 쉬어. 다시 직장을 알아보던지 뭐 방법이 있겠지.
그래서 말인데 내가 정말 너한테 미안하지만 딱 2천만 원만 빌릴 수 있을까?
내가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직장 다니면서 사는 사람인데.
너 결혼 자금으로 모아두는 적금이 있다고 했잖아. 우리가 지금 돈이 좀 부족해서 가게 빼려면 원상복구 공사도 해야 하고 남편 차 할부금도 밀려있기 때문에 차도 압류당할 지경이야. 가게 정리하면 남은 보증금이랑 권리금 좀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받으면 너한테 바로 이자 쳐서 갚을게. 내가 너랑 친구로 지낸 지가 벌써 10년인데 지금까지 돈 빌려달라고 한 적 없잖아. 진짜 급해서 그래. 한 번만 너가 도와주라.
나 석 달 있으면 적금 만기 된단 말이야. 지금까지 해온 것도 있고 이자가 너무 아까운데.
너는 지금 친구가 위기에 빠졌는데 은행 이자가 그렇게도 중요하니? 알겠어. 내가 나중에 이자까지 쳐서 줄 테니까 일단 2천만 원 빨리 빌려줘. 나 정말 너무 급하다고. 남편 차까지 뺏기면 우리 내일부터 걸어 다녀야 돼.
일단 내가 내일 아침에 은행에 들러볼게. 진짜 빨리 갚을 수 있지?
당연하지. 그거 너 남자친구랑 내년에 결혼할 돈이잖아. 친구 사이에 어떻게 그런 돈을 떼먹겠어? 일단 내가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내일 아침에 은행 갔다가 바로 입금 부탁해. 우리 부부가 정말 한시가 급한 상황이거든. 고맙다, 친구야. 역시 너는 내 진정한 친구야.
우리가 10년 넘게 알고 지내기도 했고 친구가 곤란할 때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다음날 아침 은행으로 향했어요. 창구 직원이 왜 이제 와서 해약하느냐며 너무 아깝다고 저를 말렸지만 그래도 금방 갚겠다고 했으니 그 말을 믿고 돈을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돈 빌리기 전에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하던 친구가 제가 입금해준 뒤로는 조용하더니 그렇게 벌써 석 달의 시간이 흘렀어요. 제가 먼저 연락해볼까 싶어도 괜히 돈 갚으라고 독촉하는 것 같아서 친구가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믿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시간이 흘러서 석 달이 지났고 지금까지 이자는커녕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들어본 적 없었어요. 슬슬 짜증이 난 상태였는데 얼마 전 우연히 친구의 카페 앞을 지나갔고 이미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인이 바뀌었으니 보증금을 받았을 텐데 저한테 연락 한 번 없는 친구에게 너무 서운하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너네 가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던데 어떻게 된 거야?
지난달에 가게 넘어갔어. 너한테 진작 이야기했었어야 했는데. 지난달에는 우리가 가게 정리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고, 이번 달에는 지난주까지 우리 부부가 해외에 나가 있느라고 연락 못했어.
해외를 갔다고? 해외는 갑자기 왜?
너도 알다시피 우리 결혼할 때 해외여행 금지되는 바람에 못 갔다 왔잖아. 그래서 어차피 가게도 접었겠다. 새로 취업하기 전에 시간도 널널하니까 지금 신혼여행 갔다 온 거지 뭐. 괌에 9박 10일로 갔다 왔는데 진짜 좋더라. 요즘 날씨도 딱이고 사람들도 많이 없어서 정말 여유롭게 갔다 왔어.
괌에 갔다고? 너 돈 없다고 엄청 난리였잖아. 그래서 나한테 2천만 원까지 빌려가 놓고 무슨 해외여행을 갈 수가 있어?
너 돈도 금방 갚을 거야. 우리가 괌에 갔더니 도넛 가게 끝내주는 게 있더라고. 시댁 부모님한테 돈 좀 빌려서 할 건데 그거 대박 나면 제일 먼저 너 돈부터 갚을 생각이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거든? 가게 차리려면 3달은 더 있어야 하는데? 기왕 빌려준 김에 1,000만 원만 더 빌려줄 수 있을까?
돈을 또 달라고? 너 진짜 제정신이야? 내 남자친구가 뭐 하는 사람인지 기억 안 나니? 도넛 가게건 뭐건 관심 없으니까 내가 빌려준 돈부터 빨리 갚아. 정말 나도 갈 때까지 가는 수가 있으니까.
진짜 실망이다. 나는 너가 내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누가 안 준대. 너한테 빌린 돈은 이자까지 쳐서 다 줄 생각이었다고. 친구 사이 먼저 깨버린 건 너니까 나도 더 이상은 모르겠다. 그럼 이젠 우리가 친구도 뭣도 아니니까 너한테 빌린 돈은 앞으로 여유 생기면 천천히 줄게.
너 진짜 후회할 짓 하지 마. 친구는 완전 적반하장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더군요. 제 남자친구는 법무사 일을 하고 있었고 저는 바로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해서 친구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민사소송까지 불사할 생각이었고 온 동네 망신은 물론 자동차와 남은 재산 모두를 압류할 생각이었죠. 웬만한 사람들은 내용 증명 네 글자만 봐도 소송당하고 큰일 나는 줄 알기 때문에 효과는 바로 나타났습니다. 친구는 며칠 후에 보내는 사람 이름에 욕을 적어놓고는 제게 빌려간 2천만 원의 원금을 고스란히 보내주더라고요. 저는 다시 연락해서 너 때문에 못 받은 은행이자까지 다 받아야겠다. 주지 않으면 정말 고소할 생각이라 이야기했고 그날 오후에 결국 50만 원을 더 보내더라고요. 그 친구와 저는 절교했고 서로 연락을 안 하기 때문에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모르지만 다른 친구에게 전해 듣기로는 시댁에서 빌린 돈을 저한테 보내준 거라 하더라고요. 저한테 갚은 2천만 원 때문에 도넛 가게 차릴 돈이 부족해졌고 지금은 두 부부가 대로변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다 들었습니다. 남의 돈 우습게 알고 그 돈으로 여행이나 다니더니 꼴 좋다 싶어요. 저도 아직 해외여행 한번 못 가봤는데 가게 말아먹고 돈까지 빌려간 주제에 괌으로 9박 10일 여행이라니 그게 가당키나 한 소리입니까? 적반하장으로 뻔뻔하게 저한테 절교니뭐니 했던 모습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안타까운 마음에 빌려줬는데 그게 칼이 되어 돌아오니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사람들에게 돈 빌려주지 않을 거고 사람도 믿지 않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